이제 세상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이제 인류는 더욱더 긴밀해집니다. 기술로 세계를 잇고 시공간 너머의 마음까지도 이어주는 기업. 사회와 호흡하고 사람과 동행하는 모든 순간에서 씨넷은 당신과 연결됩니다. 항해통신, 위성 분야의 글로벌 리더, 씨넷. 항해통신 시스템의 새로운 물결을 이끌어가는 씨넷은 2008년 설립을 기점으로 첫 호흡을 내쉬었으며 국내외 조선소 및 선사 등 다양한 글로벌 파트너사와의 협력 관계를 맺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안전 운항을 위해 품질, 환경, 안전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고객의 정보 또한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씨넷은 고객의 눈높이에서 사용자에게 가장 알맞는 해양 업무 환경을 구축합니다. Smart Environmental Economic System의 약자인 씨넷의 Smart Ship Solution SEAS는 최첨단 ICT 기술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일 뿐 아니라 친환경적, 경제적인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SEAS는 사용자 맞춤형 선박 스마트 솔루션으로 선박 내 항해 장비, 기관 장비 데이터를 취합 분석하여 웹 기반 SEAS 서버를 통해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에서 여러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원격 선박 관리 통합 솔루션과 각종 선박 정보 모니터링 솔루션으로 이루어져 있는 SEAS는 위성 통신을 거쳐 영상, 기관, 운항, 육상 통합 정보를 정확하게 전송합니다. SEAS의 자율 운항을 통해 선박은 보다 더 능동적이고 자유로워집니다. 아울러 씨넷의 사이버 보안 솔루션 시큐어 역시도 씨넷에 빼놓을 수 없는 특화된 사업 분야입니다. 날이 갈수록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이 커지는 해양 산업의 흐름 속에서 씨넷은 시큐어를 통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벽한 사이버 보안 솔루션을 구현해드립니다. 해상 사이버 보안에 대한 강제사항인 IACS의 UR 226, 227 조항이 발표됨에 따라 씨넷은 신규 룰을 분석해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씨넷의 사이버 보안 솔루션 시큐어는 선주 IT, 선급 검사관, vendor 엔지니어와의 유기적인 협업을 통해 사이버 보안의 workflow를 수행합니다. 국내 최초로 DNV CyberSecure SP0 notation을 수행하여 성공적으로 선박의 인도 수행 실적을 보유한 씨넷의 시큐어는 선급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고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처럼 씨넷의 우수한 기술력이 응집된 제품들은 선박 항해에 있어 필수적인 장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이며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자기 나침반, 디지털 경사계, 자이로 콤파스 등의 항해 장비와 UHF 통신 시스템, 시타델 비상 위성통신 솔루션, 위성 안테나 시스템 등의 통신 장비 제공을 통해 언제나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과 믿음을 드리며 지속 가능한 동반 성장을 함께 펼쳐가고 있습니다. 씨넷의 탄탄한 경쟁력은 스마트십 서비스 센터 구축을 통해 증명이 가능합니다. 선박 운항의 안정성과 효율을 끌어올린 통합 항해, 통신 및 관제 솔루션인 시즈 시뮬레이션 센터를 구성하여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해양 업무 환경을 제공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시즈 1.0부터 시작된 씨넷의 꿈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뻗어갑니다. 씨넷은 시즈 3.0 스마트 K 브릿지를 개발 목표로 최소 인원으로 선교 운영이 가능하도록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씨넷은 늘 고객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고객 감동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며 고객사와 두터운 신뢰를 형성해갑니다. 씨넷의 서비스는 국내를 뛰어넘어 전 세계 곳곳으로 확대되어가며 글로벌 리더 기업으로서의 입지도 다져갑니다. 뿐만 아니라 환경의 중요성이 커져가는 시대에서 ESG 경영 방침을 도입해 자연을 보호하고 인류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친환경 운영을 펼쳐갑니다. 광활한 바다에서, 거대한 육지에서, 무한한 하늘에서 씨넷은 바다와 육지 그리고 하늘을 하나로 이어주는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항해통신, 위성 분야의 글로벌 리더, 씨넷.